아, 시청자 여러분, 이 봐보세요. 제가 있잖아요. 이 동네에 그 오리 전문가가, 전문가를 내가 불렀어요. 아주머니를 불렀는데, 예, 호빵이 아빠 왜 그렇게 바보짓을 하냐고 그래요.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이게 태반을 에, 이렇게 벗겨줘야 된다고 하더라고. 오리알이 두껍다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벗겨주고, 에, 벗겨줬는데, 아, 호빵이 아빠는 겁이 나더라고요. 막 그냥 애기들도 그러잖아요. 태어나면은 막 이렇게, 음, 이렇게 가까이 한번 비춰볼까요? 얘들이 추울까봐 내가 뚜껑을 안 열고 이렇게 보는데, 이제는 어느 정도 반 정도 이게 까고 나왔습니다. 요 정도로 해줘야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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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어, 손이 보입니다. 손이 아니라 발이죠. 어, 그리고 얘는 까맣고 얘는 좀 노랗고, 그 남자 여자 그런 것 같아요. 가운데는 분명히 여자 아이 같고요. 이쪽은 분명히 남자 같고 이쪽은 조금 그쵸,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뭔가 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어, 전문가가 와서 내가 또 물어봤죠. 물론 인터넷을 봐도 이, 이 알이 있잖아요. 금이 가면 손으로 까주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 까줘야 될지 어쩔지 막 겁이 나가지고 내가 그래서 이제 예, 오셔가지고 아, 이렇게 껍데기가 나는 태반인 줄 알았다면 그 안에 쌓여있는 그 태반이 있더라고요. 또 얇게 그걸 벗겨줘야, 아, 이거 까딱까딱하네. 예. 그래야만이 이 애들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아까는 낑낑 됐잖아요, 소리가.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낑낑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편안해서 이 애들이 아무 소리 않고 편안한 이제 그럼 한숨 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뚜껑을 열기 뭐해서 지금 온도가 지금 몇 도 보여드릴까요? 삼십칠 도 그대로 갔어요. 아까 이제 그저 아주머니께서 와가지고 막 까고 그런데 삼십오 도, 삼십이 도로 내려가더라고. 그래서 나는 겁이 나건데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제 책임을 지겠죠, 그 아주머니가. 아, 우리 농장에 또 수의사라고 할까요? 그분이 오셔가지고 했는데, 아이고 너무나도 아, 아, 호빵이 아빠로서는 저렇게, 응? 생명이라는 게 그렇게 귀중하잖아요. 얘가 죽을까봐 나는 걱정이 됐잖아요. 예, 밖에서는 또 우리 호빵이 얘들이 짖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너무나도 신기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호빵이 아빠가 아, 대단하구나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아이고 또 뭔 소리를 또 호빵 애들이 밖에서 짖고 있네, 영상을 찍고 있는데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, 에, 또 간단하나마 이렇게 에, 영상을 보여드리고 또 진행 과정을 에, 영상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우리 이 이제 삼남매가 되겠죠. 분명히 남자 여자 같아요. 삼남매가 자 건강하니 태어나서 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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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나를 따라서 날라라 하면 날라고 그렇게 해, 교육을 또 시킬 수 있겠죠.